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잠실에서 사온 playmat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요게 그 잠실 행사에서만 팔았던 그 playmat. 이거는 코라이돈 미라이돈 playmat입니다. 그럼 당연히 요 잠실에서 사온 요 한정 playmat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리, 해드리고 그 다음에 한번 미라이돈 코라이돈을 볼까요? 보시면 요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 메타몽 프로젝트라고 적혀 있습니다. 보시면 요렇게 굉장히 많은 메타몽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이게 길어서 카메라에 전체가 한 번에 다 남기지 않는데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는데 굉장히 보시면 재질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얇아요. 보시면 보이시나요? 엄청 얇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두 카드를 이렇게 둬가지고 게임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 일러스트 이렇게 되어 있고 뒷면은 그냥 다 검정색입니다. 자, 그러면 이 메타몽 프로젝트 playmat 한번 보여드렸으면 이건 이제 잠깐 치워놓고, 그 다음은 이제 미라이돈 코라이돈 요 playmat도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오, 반대로 했네요. 네, 보시면 이렇게 코라이돈, 오, 이렇게. 아, 근데 너무 반짝이가 심해서 약간 이 포켓몬 카드 게임 할 때는 너무 눈부실 것 같네요. 여기가 이거 보이시나요? 너무 눈부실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반짝이가 엄청 어마어마하게 들어있습니다. 반짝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코라이돈, 네, 보시면 아래는 미라이돈이라 적혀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 반짝이가 엄청 심해요. 이게 이게 보면 조금만 흔들려, 흔들려도 이렇게 반짝이가 어마어마해서 게임하기에는 그렇게 좋은 환경은 아닌 것 같네요. 이게 너무 눈이 부시네요. 실제로 보니까. 똑같이 뒷면 아무것도 없고, 여기 보시면 굉장히 얇아요. 이렇게 굉장히 얇고, 근데 너무 반짝여서 이거는 게임하기 별로 안 좋고, 아까 보여드렸던 바로 이 메타몽 프로젝트 요거는 그래도 반짝반짝 거리진 않아서 이게 차라리 게임할 때는 이 매트가 더 좋은 것 같네요. 반짝이가 너무, 너무 심해서 저거는. 자, 그럼 오늘은 코라이돈 미라이돈 플레이 매트와 이 메타몽 프로젝트 플레이 매트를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확실히 요 메타몽 프로젝트 플레이 매트가 더, 더 좋은 것 같고, 요건 조금 아쉬운 느낌이 많이 드는 플레이 매트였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더 눌러주시고, 지금도 오월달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고 댓글도 이제 남겨주시면 또 추첨을 통해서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